와, 느낌 왔다. 와, 에이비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음, 에이비프로 강하다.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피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림사 종목으로서 상한가 뭐 두 방 나왔지만은 어, 얘는 지금도 봐야 된다. 어, 이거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서울리거 이거 단타자리 이거, 이거, 이거 서울리거 단타자리 나왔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서울리거 이거 하, 하셔야 됩니다. 자비스 뭐야 이거? 잠깐만. 푸근하게 반등 한번 나오나? 차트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거는 예술 작품이야. 이거는 조각품이야. 어, 오일선 손절 잡고 깔끔하게 자비스 이런 것들. 지에이치 신소재는 이거는 일단 제가 일단 가져가 볼게요. 이건 저는 일단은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시려면은 내려오면 뭐 단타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박스권을 지금 사 개월째 하고 있죠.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거의 사만 원, 여기서 한번 이탈을 했다가 올라온 뒤로는 조정이 나왔을 때 사만 원을 지켜줬었죠. 그러면서 박스권 행보를 지속적으로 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만 오천 원 지켜주면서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유상증자 관련 뉴스가 나왔죠. 매매 동향과 시간의 단일가 흐름을 보면은 개인이 매도를 크게 했을 때 반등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외인 같은 경우 여기서 단타성 물량이 들어온 것으로 보이는데 별다른 움직임은 없는 것으로 보이고, 기관의 매매 동향이 지속적으로 매도세가 나왔죠. 그리고 오늘은 유상증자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시간의 단일가에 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구간 사만 오천 원을 시간의 단일가로 이탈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사만 오천 원 밑에서 갭 하락으로 하면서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에도 여기서 갭 하락이 한번 있었는데 마이너스 한 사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해서 종가상으로는 보합을 만들었었죠. 이러면서 지켜주는 흐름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서 음봉으로 갭을 하락하고 음봉으로 이탈을 해버리면은 여기선 추가적인 하락이 사만 원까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호재 이슈가 나오더라도 사만 오천 원 저항대 맞고 또다시 하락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대한 사만 오천 원까지는 지켜주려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 그렇게 된다라면은 이 유상증자 관련 이슈가 나와도 사만 오천 원을 지켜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키지 못하고 음봉으로 이탈했을 때에는 매도의 힘이 강해지면서 사만 원 구간까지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를 하시고, 여기를 이탈했을 때에는 이제는 삼만 원 구간입니다. 사만 원에서 그 다음은 바로 삼만 원이죠. 이 삼만 오천 원의 매물대는 약하기 때문에 지켜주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마찬가지로 사만 오천 원 구간이죠. 여기를 지켜주면은 언제든지 단기 반등은 나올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을 음봉으로 이탈을 한다라면은 사만 원, 그리고 그 다음은 삼만 원 구간이죠. 이제 일 차적으로는 사만 원, 이 차적으로는 일 차 사만 오천 원, 이 차로는 사만 원을 어떻게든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월봉상 흐름도 보시면은 월봉상 오월선을 음봉으로 이탈했을 때부터 하락의 힘이 강해지면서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반등을 하더라도 힘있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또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몇 년 동안 하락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는 이때의 오월선 부근 사만 오천 원이죠. 이 구간을 지켜줘야 되겠고, 그 다음은 사만 원입니다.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면 그 다음은 삼만 원이죠. 이러한 흐름들만 보셔도 어느 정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연봉상 흐름은 아직까지도 흐름은 나쁘지가 않고 사만 원 부근까지만 지켜줘도 유상증자 악재가 나온 이후에 중요한 가격대만 지켜준다라면은 그 가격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확률은 높습니다.
한화솔루션 정리를 해드리기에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한화솔루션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사만 칠천오백 원 저항대이고 후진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사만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사만 이천오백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우선 갭으로 하락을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승 확률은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내일은 어디까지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중요한 가격대 뭐 사만 이천오백 원, 사만 원 구간을 어떻게든 지켜주려는 모습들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 여기서 사만 오천 원 이탈을 했을 때 제일 좋은 흐름은 아래 꼬리를 달고 이 가격대들을 지키려는 모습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게 흐름들만 만들어진다라면은 당분간 안 좋은 뉴스들은 나오지 않으면서 상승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또는 크게 하락을 했을 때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대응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게 주식을 하시려고 하는지 정말로 안타깝습니다. 이러하신 분들은 단 한 번이라도 매매 습관을 바꿔보셔서 여러분들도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을 통해서 안전한 구간에서도 한 번쯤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상증자 이슈는 이 금액이 꽤 큰데 태양광이나 수소 관련 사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슈가 단기적인 조정일 경우 사만 오천 원을 지켜주겠고, 여기서 또 장기적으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사만 원 부근을 이탈을 할 겁니다. 이러한 흐름들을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한화솔루션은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한화솔루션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